안녕하시오. 자나깨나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어디선가 누군가에게 불이 나면 불이 나게 달려가 불을 끄는 경기전 소방관 금화군이라고 하오. 만나서 반갑소. 음? 조선시대 경기전에는 금화군이라고 하는 군인들이 있었소. 금할 금자에 불화자를 써서 경기전에 화재가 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였지. 어, 이른바 경기전 전속 소방관이라고 할 수 있는 셈이지. 여러분, 작은 불도 크게 보고 꺼진 불도 다시 봅시다. 불날 장소 구분 없고 불날 시간 따로 없습니다. 불조심! 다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이곳 경기전에 들어올 때 정문에 큰 비석이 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보셨나요? 그 비석의 이름을 바로 하마비라고 합니다. 지차개하마 자빈무득입, 하마비에 새겨진 글귀인데요. 이 뜻 풀이를 해보자면은 지차개하마, 지위가 높은 이든 낮은 이든 말에서 내려와서 예를 갖춰라 라는 뜻입니다. 그럼 자빈무득입은 잡상인 출입금지, 아무나 들어오지 마라 이런 뜻이지요. 왜냐하면 이곳 경기전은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시고 있는 신성한 공간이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마비 밑을 지탱하고 있는 한 쌍의 동물이 있는데 그 동물이 바로 상상 속의 동물 해태입니다. 해태는 예로부터 물에 살기 때문에 화재를 막아주는 신령스러운 동물이라 여겼죠. 이곳 경기전 말고도 음, 경복궁, 국회의사당 이런 곳에도 해태의 동상이 있으니까 시간 나면 확인해 보십시오. 자, 내가 불을 끄는 금화군이니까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 저 사람이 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구나, 다 눈치를 채셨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선시대에 가장 큰 불이 났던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쟁입니다. 저는 조선시대 경기전의 전쟁의 역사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들으실 준비 되셨습니까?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이 년간의 전쟁, 삼 년간의 휴전 이후에 천오백구십칠 년에 정유년에 재차 일본군이 쳐들어왔습니다. 정유년에 재차 난이 일어났다 하여 정유재란이라고 부릅니다. 정유재란 때 일본군들은 자신들이 임진왜란에 실패한 원인을 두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이순신 장군을 이기지 못한 것. 두 번째, 이곳 전라도를 함락시키지 못한 것. 그렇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난중일기에 그런 말을 쓰셨죠.
이곳 호남이 없었다면 나라도 없었을 것이다. 그것을 일본군들도 알고 있었기에 임진왜란 때는 경상도를 먼저 치고 들어갔는데 이번 정유재란 때는 전라도로 먼저 치고 들어왔단 말이죠. 그래서 남원 거쳐서 이곳 전주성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주성을 지켜야 하는 고위 관리들이 자신들의 본분을 망각하고 도망치기에 급급했죠.
Run.
그럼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힘없는 백성들밖에 없었죠. 전주성을 쉽게 함락한 일본군들은 힘없는 여자와 아이들까지 전부 죽여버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죽은 조선 사람의 시체에 코를 잘라 베어서 모았지요. 코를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그 공적이 인정됐다고 하니 이 얼마나 끔찍한 일이란 말입니까? 전쟁이 끝난 이후에는 조선 정부에서 관리들을 파견했는데 그 관리들이 호남은 더 이상 사람이 살 땅이 못 된다라고 보고까지 올렸다고 하니 이 얼마나 참혹했단 말입니까? 자, 그럼 죽은 사람 시체에도 그런 짓을 하고 음? 그렇게까지 나쁜 짓을 한 일본군 놈들이 과연 이곳 경기전을 가만뒀을까요? 그렇습니다. 싹 다 불태웠겠지요. 여러분들이 보는 경기전은 조선 전기 때 경기전이 아니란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곳 경기전에 있는 태조 이성계의 어진과 조선왕조실록은 진품일까요? 가품일까요? 그것은 바로 진품입니다. 왜냐하면은 뜻있고 용기 있는 선비들이 바로 대피하지 않고 실록과 어진을 챙겨서 대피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후손들이 진짜 실록과 어진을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십칠 년이 지나 광해군 때에나 지금 우리가 보는 경기전이 복원이 되었습니다. 그때 경기전을 복원했던 대목장께서는 경기전 지붕 처마 위에 한 쌍의 거북이를 새겨놓았습니다. 거북이는 물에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화재를 막아줄 것이라 생각했고, 그리고 오래 사는 열 가지 십장생 중 하나이기 때문에 뭔가의 장수를 기원했을 텐데, 그것은 바로 조선왕조의 영원을 기원한다라는 마음으로 거북이를 새긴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조선 중기 불에 관련된 경기전의 역사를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조금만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조선 말기 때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떻게 들으실 준비 되셨습니까? 천팔백구십사 년 사람이 하늘이다 인내천을 외치며 동학농민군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나라를 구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은 들불처럼 전국으로 번졌습니다. 백성들은 제마다 머리에 흰 수건을 동여매고 동학농민군을 따랐지요. 그렇게 그들은 전주성을 점령했습니다.
전주성의 동학농민군이 주둔해 있을 때 정부군은 홍계훈이라는 이를 파견하는데, 아 글쎄 이 홍기훈이라는 이가 이 경기전에 대포를 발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동학농민군의 수장 전봉준 장군은 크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전봉준 장군은 이곳 경기전에 정부군이 대포를 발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곳 경기전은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시고 있는 신성한 공간, 그것도 있고 그보다 더 크게 이곳이 실제로 태조 임금이 존재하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때 홍계훈의 발포로 인해서 경기전 처마 일부와 조경단 일부가 파손되어서 하, 그때 제가 얼마나 많이 놀랐는지 모르겠습니다. 불이 날까 봐서요. 아무튼 전봉준 장군은 홍기훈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편지를 보냈단 말이지. <clears throat> 그대의 발포로 인하여 태조의 어진을 모시고 있는 경기전이 무너지고 죄 없는 백성을 살해하는 것이 이것이 옳은 일이란 말입니까? 이 서신을 받아든 홍계훈은 자신이 경기전에 대포를 쏜 것이 훗날 알려지면 자신에게 해가 될 것이 두려워 전봉준과 협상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로써 맺어진 화해의 약속을 전주화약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전주화약 이후 동학농민군은 물러났고, 그리고 이곳 전라도에 집강소라는 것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 집강소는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최초의 자치기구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저 금화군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쟁은 일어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좋은 전쟁보다 나쁜 평화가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전쟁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의 화마로 인해서 우리 그 민초들이 얼마나 화를 당했단 말입니까? 그것은 분단 국가를 사는 사람으로서 절대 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가 비록 불 끄는 금화군이긴 한데 세상에 그렇게 꼭 나쁜 불만 있는 건 아니에요. 나를 바라보는 그대들의 뜨거운 눈빛. <laughs> 마음껏 보시오. <laughs> 미안하고 현타 왔어. 아, 그만하겠어. <laughs> 자, 아무튼 전쟁의 화마로 인하여 피해를 입은 우리 이거 민초들, 조상들의 한을 잊으면 안 될 것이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희망의 불씨처럼 번진 조그마한 희망의 촛불도 잊으면 안 될 것이라 생각하오. 여기까지 조선시대 경기전에 화재를 막는 금화군 포세이돈이었어. 만나서 반가웠어.